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에 새로 바뀌는 근로장려금 자격요건과 신청기간, 신청방법, 지급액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나라에서 주는 근로장려금 신청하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삼 근로장려금은 최대 삼백삼십만 원까지 정부에서 현금으로 지급해 주는데요. 몰라서 신청 못하신 분들과 새롭게 이천이십삼 년에 바뀌는 근로장려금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놓치지 마시고 정부에서 최대 삼백삼십만 원까지 현금으로 주는 근로장려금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꼭 신청하셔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선 근로장려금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로장려금이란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또는 사업자 가구에게 최대 삼백삼십만 원의 근로장려금을 지급함으로써 근로를 장려하고 실질 소득을 지원하는 근로연계형 소득지원 제도입니다. 근로장려금은 정기신청과 반기신청으로 나뉘게 됩니다. 쉽게 설명하면 정기신청은 일 년에 한 번 오월에 신청해서 대부분 추석 전에 지급되며, 반기신청은 일 년에 두 번 신청해서 각각 유월과 십이월에 두 번 나눠서 지급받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근로소득자는 정기신청과 반기신청 중 선택이 가능하며, 하지만 사업자나 종교인은 정기신청만 가능합니다. 이 부분 진짜 중요하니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근로장려금 신청 자격으로는 한 가구에 한 명만 지급받을 수 있으며 단독 가구, 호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로 나눠지게 됩니다. 표를 보게 되면 단독 가구는 배우자, 부양자녀, 칠십 세 이상 직계 존속이 모두 없는 가구를 말하며, 호벌이 가구는 배우자의 총급여액 등이 삼백만 원 미만인 가구, 배우자 또는 부양자녀 또는 칠십 세 이상 직계 존속이 있는 가구로, 맞벌이 가구는 배우자의 총급여액 등이 삼백만 원 이상인 가구로, 신청인과 배우자 각각의 총급여액 등이 삼백만 원 이상인 가구를 말합니다. 그리고 총소득 요건도 충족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근로장려금부터는 총소득 요건 이백만 원이 인상되면서 기준이 소폭 상승되었습니다. 부부 합산 연간 근로소득 합계액이 가구원 구성에 따라 정한 위의 총소득 기준금액 이하여야 하는데요.
단독 가구는 연간 총소득이 이천이백만 원 이하, 호벌이 가구는 연간 총소득이 삼천이백만 원 이하, 맞벌이 가구는 연간 총소득이 삼천팔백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재산 요건도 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일일 기준으로 현재 거주 중인 가구원 전체의 소유재산 총 합계가 이억 사천만 원 미만이어야 됩니다. 소유재산으로는 토지와 건축물, 승용자동차, 금융재산, 주택, 전세보증금, 유가증권, 골프 회원권 등이 포함되며 부채는 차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근로장려금 신청 제외 대상도 있습니다. 위의 요건들을 모두 충족한 경우에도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근로장려금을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지 아니한 자, 다른 거주자의 부양 자녀인 자, 거주자가 전문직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자는 신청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다음 이천이십삼 년 근로장려금 신청 기간입니다. 위의 표를 보게 되면 이천이십삼 근로장려금은 반기 신청과 정기 신청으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반기 신청은 일 년에 두 번 신청하며 정기 신청은 일 년에 한 번 신청해야 됩니다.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신청하여 유월에 지급되며 상반기는 구월에 신청하여 십이월에 지급됩니다. 이렇게 반기 신청은 일 년에 두 번 신청합니다. 그리고 근로장려금 정기 신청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신청해 추석 전 팔월 말에 대부분 지급받습니다. 정기 신청은 이렇게 일 년에 한 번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근로소득자는 정기 신청과 반기 신청 중 선택이 가능하지만 사업자와 종교인은 정기 신청만 가능하다는 부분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가구 구성원에 따른 근로장려금 지급 금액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급 금액은 이렇습니다. 단독 가구는 최대 지급 금액이 백육십오만 원으로 호벌이 가구는 이백팔십오만 원, 맞벌이 가구는 삼백삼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올해 정부의 세법 개정안엔 근로장려금 최대 지급액이 바뀌었습니다. 다음 근로장려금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 방법은 세 가지로 구분되는데요. 에이아르에스 전화 신청, 손택스 모바일 앱 신청, 인터넷 홈택스 신청이 있습니다. 신청 안내문을 만약에 받는 경우라면 에이아르에스 전화 신청은 신청 안내 대상자가 안내문 등에서 확인한 개별 인증번호를 활용하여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오사사 구구사사로 전화하시면 장려금 일 번, 주민등록번호 열세 자리 입력, 개별 인증번호 여덟 자리 입력, 동의하고 신청 일 번, 연락처 및 계좌번호 확인, 신청 종료하시면 됩니다. 다음 손택스 모바일 앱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 안내 대상자가 안내문 등에서 확인한 개별 인증번호를 활용하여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으며, 먼저 국세청 홈택스를 앱을 다운받아 설치하셔야 합니다. 국세청 홈택스 앱 실행 후 근로자녀장려금 신청, 주민등록 뒤 일곱 자리 개별 인증번호 입력, 연락처 및 계좌번호 확인, 신청하기를 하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인터넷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 안내 대상자가 국세청 홈택스에 로그인하여 간편하게 신청 가능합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로그인하셔서 신청 제출, 근로자녀장려금 신청하기, 간편 신청하기, 신청 요건 확인, 계좌번호 연락처 입력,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다음 신청 안내문을 받지 못한 경우 신청 방법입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로그인하여 신청하시면 되는데, 홈택스에 먼저 로그인을 합니다. 그 다음 신청 제출, 근로자녀장려금 신청하기, 일반 신청하기, 신청 요건 확인, 인적사항 작성, 소득명세 작성, 전세금 명세 작성, 계좌번호 연락처 작성, 신청 확인 및 전송, 접수증 출력 등 이 순서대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또는 내가 근로장려금 대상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관할 세무서에 연락하셔서 문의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에 새로 바뀌는 이천이십삼 근로장려금 자격요건과 신청기간, 신청자격, 신청방법, 지급액 등등 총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여러분, 나라에서 주는 근로장려금 앞으로는 꼭 신청해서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 자녀당 팔십만 원씩 지급하는 이천이십삼 자녀장려금 신청 자격과 신청 방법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